삼월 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으로 감사는 겸손의 표현이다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감사는 흔히 믿음에 비례합니다. 믿음의 기반을 이루는 요소가 있는데 그건 자신의 무능력함을 깨닫는 게 됩니다. 히브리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그 믿음의 시발점이죠. 많은 교인이 그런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간구하게 돼서 구원을 받고 또 그로 인해 주를 믿게 됩니다. 그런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때 감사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감사는 믿음에 비례하게 되는 겁니다. 은혜를 받은 만큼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감사를 잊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겁니다. 시편 오십이 편 구 절에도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영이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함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의지하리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고, 그 불신은 곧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잃어버리게 되는 악한 마귀 권세의 무방비가 되어 당하게 되는 겁니다. 믿는 이에게 있어 은혜의 고백은 감사로 이어집니다. 은혜를 입었음에도 감사가 없는 것은 교만과 자고함 때문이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맡기기보다 자기 힘과 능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게 넘어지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도 사람의 마음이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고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말씀합니다. 혹시 자신이 뭐 좀 믿을 만한 게 있고 힘이 될 만한 게 있고 자신할 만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이 있다면 그 믿을 만한 것과 힘이 될 만한 것과 능력이 있음을 불행으로 알면 틀림없습니다. 그로 인해 믿음을 저버리게 되기 때문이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이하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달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말씀은 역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의뢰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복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이죠.
교만과 자만과 자긍함은 마귀의 밥이 되는 겁니다. 사단에 대한 말씀 중에 이사야 십사, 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루시퍼 사단이죠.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고 너 열국을 엎은 자 어찌 네가 땅에 찍혔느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의 열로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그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 않고서도 뭔가 되었다고 여기는 것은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교만이죠. 자만이고. 그러니 은혜를 입어도 감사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강원도 소양강 상류에 도로가 없어가지고 배로만 왕래는 거예요. 겨울에 얼음이 얼어가지고 배가 못 다니고 걸어다니는데 시내 나가서 양식과 반찬거리를 사서 메고 나무판에 얹어 묶고 해서 그 얼음을 건너가는데 얼음이 금이 가서 뻥 쫑 소리냅니다. 주여, 무사히 건너게 주옵소서. 살려주옵소서. 그러면서 무사히 건너고 보니까 어우, 괜히 식은땀을 흘리면서 기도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근데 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건너편의 출발점에 조금 지나서 나무판 위에 올려놨던 배낭이 거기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 모든 돈이고 뭐고 다 중요한 것은 거기에 다 휴대폰이고 다 들어있는데. 그래서 다시 강을 건너가며 아까보다 더 크게 들리는 얼음 깨지는 소리를 들으면서 건너가게 됐습니다. 그는 다시 그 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감사를 잃어버린 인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합니다. 또 감사함으로 아뢰입니다, 아버지. 그러면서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겸손히 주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